한국에 와서 세 가지를 주로 했습니다. 교회 짓고, 학교 짓고, 병원 지어서 잠자는 국민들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그 세 가지는 일본으로 간 선교사들도 그렇게 했고, 또 중국으로 간 선교사들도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 짓고 다 했으나 대한민국으로 온 선교사들은 특이한 일을 하나 했어요. 뭐냐? 우리의 건국 대통령은 이승만을 미국으로 데려와서 키워낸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1904년도에 선교사들이 미국으로 데리고 가서 조지 워싱턴 대학 학부를 하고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를 하고 그리고 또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 공부를 하는 중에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4대 기둥을 몸에다가 잉태를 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승만은 어떻게 미국 가서 공부하면서 이와 같은 대한민국을 잉태하게 되었는가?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 가서 공부하는